네, 여러분, 제네시스의 지비에이티입니다. 사실 저는 작년쯤이었죠. 지비에이티가 사진으로 먼저 공개가 됐을 때 야, 저거 진짜 예쁘다, 저건 꼭 사야 돼, 이런 마음이었었는데 출시회장에서 무대 위에 올려져 있는 지비에이티를 봤을 때는 어? 내 생각이랑 조금 다른데? 너무 투박한데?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좀 도로에서 지비에이티를 많이 보니까 눈에 익어서 그런지 다시 제 마음에 콕 와서 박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이 친구랑 친해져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뭐 주행도 해보시고 한번 살펴보시죠. 네, 저희가 지난번 출시 때도 살펴보기는 했는데요. 그때는 지에이티를 보지 못한 상태였잖아요. 근데 확실히 세단을 보고 에스유브이를 보니까 두 차가 진짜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먼저 전면부에 이 crest 그릴과 두 줄의 쿼드 램프 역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도 똑같아요. 여기 parabolic 라인이 그대로 유려하게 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면부에도 이 두 줄이 살려 있어서 그리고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아주 잘 반영하고 있는데, 뭐 다른 게 있다면은 당연히 에스유브이니까 체급이겠죠. 어, 웅장한 체급을 잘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타이어도 에스유브이에 맞게 좀 더 크기가 커졌는데요. 지금 저희 시승 차량에는 이십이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지에이티랑 거의 닮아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약간의 디테일이 더 살아있죠. 그래서 지에이티에서는 조금 싱겁다, 약간 시시하다 이런 반응이 있었는데 이번 지비에이티에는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지비에이티끼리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일단 세 개 라인업 모두 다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고요. 전륜에는 double wishbone, 그리고 후륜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의 시승 차량인 삼 점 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 육천만 원에서 삼십만 원 더 얹은 육천삼십만 원으로 가장 싸고요. 저희의 시승 차량인 삼 점 오 터보 모델이 육천육백만 원으로 가장 비쌉니다. 최대 출력으로 줄 세워보면 삼 점 영 디젤이 이백칠십팔 마력이고요. 가솔린 모델은 모두 삼백이 넘습니다. 삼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삼백팔십 마력까지 나가고 있어요. 네, 연비는 삼 점 영 디젤이 십일 점 팔, 이 점 오가 구 점 칠, 그리고 삼 점 오가 팔 점 육으로 공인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의 시승 모델은 칠 인승 삼 열을 지닌 모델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들어와 보실까요? 얘를 이렇게 앞으로 하고 쭉 밀면은 공간이 생겨요. 들어갈 수 있는. 근데 좀 도전이에요. <laughs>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앉았고요. <laughs> 원래는 여기 앞에 만약에 사람이 탄다고 가정을 하면은 딱 요 정도예요. 제가 절대 큰 게 아닌데 지금 약간 머리가 닿을락 말락 거의 다 왔어. 그리고 무릎 공간은 주먹이 이렇게 꽉 껴요. 진짜 주먹 하나 들어가는 정도고요. 근데 앞열을 조금 조절하면은 무릎 공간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성인이 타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키가 백칠십이 조금 안 되는데 저보다 더 큰 분들은 여기 머리가 아예 이렇게 숙이고 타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공간성 말고 다른 것들을 좀 살펴보면은 장점이 꽤 있어요. 지금 이 시트도 어, 부드러운 건 아닌데 약간 탄탄하게 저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 네, 그리고 이런 장식들이 여기는 고급스럽게 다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이렇게 <laughs> 앞으로 기울이는 거고 왼쪽 버튼은 뒤로 해서 기울기를 조금 조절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숨겨진 공간들이 좀 있어요. 일단 여기 컵홀더, 왼쪽에는 없는데 오른쪽에는 있는 비밀의 공간입니다. 짠 누르면 여기 이렇게 주먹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새로 나옵니다. 왜 오른쪽에만 있지? 그리고 공평하게 여기는 십이 볼트 단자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열도 한번 앉아볼까요? 나가는 것도 이렇게 꾹 <laughs> 하고, 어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laughs> 원래 있던 <laughs> 좌석을 이렇게 밀어주고. 아니 근데 확실히 삼 열 타다가 이 열 타니까 여긴 거의 천국이네 지금. <laughs> 근데 이 열은 원래 지브이에이티가 기본 오 인승이잖아요. 근데 백만 원을 추가하면은 이렇게 칠 인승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지금 이 열이 이렇게 벤치형이잖아요. 독립적인 시트가 없는 거는 좀 아쉽습니다. 나중에 뭐 육 인승 모델도 좀 기대해 볼 만 하겠죠. 그리고 지금 제 시트는 한 각도가 백 도 정도 되나요? 한 요 정도 돼 있는데 조금 더 편하게 하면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누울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최대예요. 근데 엄청 편해요. <laughs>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리면 되고, 그리고 이 아래 시트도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은 어떻게 되나요?
슬라이딩은 이건 좀 아쉬워요. 전동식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수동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오 인승 모델에서는 이 슬라이딩도 전동식으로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릎 공간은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에요. 이 발 밑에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런 게 장시간으로 운전할 때는 아주 유용한 공간이죠. 그리고 머리 공간은 지금 이렇게 손이 한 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의 공조는 이 가운데에서 조정을 하는데요. 지금 여기 엉뜨 그리고 통풍 시트 음, 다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에어컨의 온도는 이렇게 올리고 세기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통풍 시트까지 있네요.
근데 내가 여기서 세기를 조절했잖아?
네.
일 열이 높아져. 같이 높아지는 거죠.
얼마 전에 지팔십이랑 마찬가지네요.
어, 그래요. 근데 이게 저는 좀 아쉬운 게 패밀리카잖아요. 보통 어른들이랑 애기들이 느끼는 온도는 분명히 다른데 애기들이 여기 뒤에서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면은 엄마 아빠도 같이 추워야 되잖아요. 아, 이런 거 좀 아쉬운데? 네, 그리고 전동식 선바이저가 지비에이티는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내릴 때도 뭐 쭉 내려가고요. 아, 근데 이건 지에이티는 전동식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굳이 차이를 뒀는지 모르겠네? 라고 생각할 때쯤 또 공평한 게 지에이티는 리어 모니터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지비에이티에서는 또 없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이렇게 나눈 걸까? 어쨌든 하나는 있고 하나는 없어서 좀 나름 공평한 그런 정책을 <laughs> 가지고 가긴 하네요.
그리고 가운데 armrest도 한번 내려보겠어요?
아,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야?
지팔십 같은 경우는 armrest에 컨트롤러들이 있었는데 지브이에이티에는 따로 컨트롤러가 없죠.
응. 어, 그러네요. 뭐야? 아, 아, 여기 이렇게 여기다 컵 넣고, 그리고 이 공간은 뭐 따로 쓰진 않고 있네요.
네, 컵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이 시트의 착좌감은 어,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함을 좀 가지고 있어요. 어, 이렇게 엉덩이 부분은 부드러운데 이 뒤에 옆구리 부분은 좀 탄탄함을 가지고 있고, 이 쿠션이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장시간 갈 때 아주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지브이에이티를 드디어 주행해보려고 하는데, 그 지에이티에서 가장 신기했던 기능 중에 하나가 원격 스마트 주차 기능이었잖아요. 이번 지브이에이티에는 먼저 적용이 됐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방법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살살 주행을 하다가 여기 있는 이거를 꾹 눌러주면은 차량이 이제 주차 공간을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약간 조건들이 있어요. 너무 뭐 경사가 져도 안 되고 코너여도 안 되고 이렇게 직진하면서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천천히 주행을 하면 되는데,
지금 근데 옆에 주차 공간이 되게 많은데 인식을 거의 못하는데요.
네, 이게 아마 지금 원래 주차 공간이 하얀색 선으로 그어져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주차하는 공간은 선이 좀 불분명해요. 그래서 아마 탐색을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해볼까요? 이걸 누르고, 그럼 이제 원격으로 할 건지 스마트로 할 건지가 나오는데 저는 조금 더 편하게 원격으로 할게요. 그럼 하고 얘를 이제 피해 놓고 그다음에 키를 갖고 내리면 되는데, 그럼 이제 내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내렸고요. 여기서 전진이나 후진 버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누르면 되는데 차량이라 너무 멀리 떨어지면 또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가깝게 붙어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은 어, 이렇게 뒤로 후진을 하죠. 주위가 어두워져서 선을 잘 찾을 수 있을지 걱정을 했어요. 특히 여긴 지금 하얀색 선이 안 쳐져 있잖아요. 근데 옆에 차가 있어서 그런지 나름 인식을 잘 하고 차를 기준 삼아서 제대로 공간에 들어가고 있네요. 음, 지금 여기가 살짝 좁아요. 그래서 제가 타기가 넉넉지 않아서 차를 한번 빼볼게요. 다시 잠고 홀드를 꾹 누른 다음에 시동 걸렸죠? 전진으로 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꾹 눌러주면 됩니다. 차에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그럼 이제 저는 가뿐하게 타겠습니다. 얼른 타시죠. 요즘 시장에서는 에이티 효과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제네시스 브랜드가 이천십오 년에 처음 독립 브랜드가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렇게 브랜드가 독립하고 나서 처음으로 사월에 판매량 만 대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월 한 달 판매량이 만 이백십칠 대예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그 이전에 제네시스의 한 달 판매량 수준이 한 사천 대에서 육천 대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지에이티 나오고 지비에이티 판매까지 회복이 되면서 어, 사월 한 달 판매량이 일월부터 삼월을 합한 판매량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지비에이티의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로 적용된 기술은 크게 세 가지예요. 지에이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됐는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지비에이티가 먼저 나왔으니까 지비에이티에 적용이 되고 지에이티가 이어받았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적당하겠죠. 가장 먼저 안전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지비에이티에는 앞좌석 중심에 에어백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차량이 충돌을 할 경우에 이 앞좌석 중간 부분에서 에어백이 한번 터지는데요. 운전자와 동승자가 머리를 부딪혀서 생기는 위험을 한 팔십 퍼센트가량 줄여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노면을 읽어주는 프리뷰 전자제어가 지비에이티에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지에이티 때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어, 가리고도 달려보고 또 카메라를 가리지 않은 채 그대로도 달려보고 했는데 그 직관적인 차이로까지 연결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마지막으로는 능동형 소음 저감 기술인데요. 이게 차량에서 소음이 발생하면은 차량이 자체적으로 영 점 영영이 초 만에 반대 소음을 발생시켜서 확 조용히 시킨다고 해요. 가솔린 모델은 지에이티만큼 조용하다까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세미 기자 얘기처럼 지금 타고 있는 GV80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지팔십 삼 점 오 터보와 동일한 powertrain을 지니고 있습니다. 삼 점 오 트윈 터보와 팔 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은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의 수치도 동일하게 나타내고 있는데요. 에이더블유디 이십 인치 타이어 장착 기준으로 지팔십과 GV80 삼 점 오 티의 공차 중량은 이백육십 킬로그램 차이가 납니다. 물론 GV80 삼 점 오 터보가 더 무겁겠죠. 무려 약 이 점 이 톤에 달하는 무게를 지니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정도의 무게 차이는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 연신 호쾌한 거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무게에 걸맞게 가볍고 날렵한 느낌보다는 묵직하지만 힘있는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보여주네요. 방금 제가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꿨는데요. 지브이팔십의 주행 모드는 컴포트, 에코, 그리고 스포츠와 커스텀 있고요. 에이더블유디를 선택하면 추가되는 터레인 모드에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snow, mud, sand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자, 커스텀에서는 powertrain 모드, 그리고 스티어링 모드, 서스펜션 모드와 에이더블유디 모드 모두 설정이 가능합니다. 댐퍼의 느낌은 컴포트 모드에서도 어느 정도 탄탄한 느낌인데요. 이렇게 위아래 스트로크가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앞뒤나 좌우의 쏠림도 적은 편이고요. 특히 이런 진동이나 소음이 확실히 디젤 모델보다 적어 정숙성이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액티브 사운드와 마찬가지로 이 입체 계기판도 보통이나 약하게 끄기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라이트에 있어가지고는 이렇게 지능형 헤드램프도 몇 킬로 이상에서 작동할 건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능형 헤드램프가 단순히 상향등과 하향등을 껐다 켰다가 하는 게 아니고 앞차나 그리고 측면에 있는 차량이 있으면 그 부분만 제외하고 상향등을 유지시켜주는 기능이죠. 아까 좀 어두운 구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삼백오십만 원으로 추가되는 이 에이더블유디는 전후의 구동력 배분뿐만 아니라 좌우 바퀴의 배분까지 해주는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세미 기자가 외관 디자인 설명할 때 거의 디자인 차이가 없다고 얘기했는데요. 딱 하나 이제 차이가 있죠. 후면 하단에 있는 배기팁이 crest 그릴 모양으로 가솔린 모델에는 이 배기팁이 있는데 저희가 저번에 시승했었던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배기팁이 노출이 되어 있지 않아요. 또 아까 세미 기자가 삼 열과 이 열에 이제 몸소 직접 앉아봤는데요. 전동식으로 버튼을 눌러가지고 시트를 접거나 펴거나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쭉 돌리면 이렇게 시트 메뉴가 있죠.
음. 어, 그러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야간 주행 때문에 좀 조명을 켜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이 다이얼의 안쪽에도 무드 조명이 들어옵니다.
음, 음.
아까 세미 기자와 함께 좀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지만 어쨌든 뭐 삼 열, 이 열 디자인 이런 것들은 어 저희가 저번에 디젤 모델이나 다른 모델들에서도 만나보고 살펴봤던 내용이잖아요.
네.
저는 그것보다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어 확실히 디젤보다 이 삼 점 오 트윈 터보 엔진이 너무 매끄럽고 정성도 높고 이런 힘도, 아, 그때 그 디젤 엔진 모델에서 어, 저뿐만 아니라 좀 많은 기자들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어, 나쁘지 않은데 뭔가 조금 기대치가 높았는지 약간씩 아쉽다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확실히 잘 충족시켜 놓은 모델이 아닌가.
음.
어, 주행 질감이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단지 뭐 편하고 푹신하다 뿐만 아니라 어, 이렇게 전개 과정에서 이런 엔진 회전 질감에서 그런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점점 이 점 오 터보가 궁금해져요.
근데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삼, 지팔십 같은 경우는 삼 점 오도 타보고 이 점 오 다 타봤잖아요.
어,
근데 지팔십 같은 경우는 이 점 오가 그렇게, 어, 크게 버둥대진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큰 차이가 안 느껴졌어요.
어, 맞아요. 의외로 어느 정도 한계 주행, 한계 속도 이상에서는 조금, 어, 쥐어짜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실용 구간 내에서는 확실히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음, 네.
근데 이 차는 지금 에스유브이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백육십 킬로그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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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백육십 킬로그램? 어, 꽤 많이 무겁죠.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에스유브이를 이 점 오 터보는 잘, 어, 끌 수 있을까?
네. 과연.
그것도 좀 궁금한 내용이에요.
네. 네, 저희는 오늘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 시승해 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울경제티비 정새미 기자였고요.
네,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